두 번째로 주님을 향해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소중한 드림은요, 왕께 경배, 왕께 경배. 이게 무슨 말씀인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이 절을 다시 보시겠습니까? 유대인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여러분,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님께 그 경배를 드리는 행위도 귀하지만 그들은요, 경배받으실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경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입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했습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인식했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이 세상은 딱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사는 인생, 그런가 하면은 또 다른 인생은 그렇지 않는 인생, 딱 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이 아기 예수로 오신 그 예수님을 묘사하는 과정에서 바로 이 딱 이 두 구도로 지금 말씀이 전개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동방 박사들은 이렇게 지금 기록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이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사는 인생의 모습이고요. 그런가 하면은 그렇지 않은 모습이 바로 이제 헤롯인데요. 삼 절을 보세요. 바로 그 다음 나오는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설교 제목을 경배와 소동 이렇게 해서 설교한 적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인생은 기쁨으로 왕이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지 않은 헤롯과 같은 인생은 인생이 소동스러워요. 바로 이 본문 이 절을, 아, 삼 절을 새 번역으로 보니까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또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니까 헤롯 왕은 그 말을 듣고 몹시 근심하였으며, 이 차이가 느껴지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사는 인생은 소동이 없습니다. 혼란이 없습니다. 당황이 없습니다. 기쁘게 경배를 드릴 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인생은 혼란스러워요. 인생이 맨날 소동이에요, 소동. 그럼 맨날 두려워요. 뭐 맨날 근심으로 가득 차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이 두 차이가 그렇게 벌어지게 됐나? 그거는요, 십이 절에 정확하게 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십이 절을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의 특징이, 가장 강력한 특징이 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지시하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인 그리고 강력한 특징은요, 지시하심이 있는 인생, 지시하심이 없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혼미할 수밖에요. 잘하려고 하는 게 대부분 다 덧나는데, 인생이란 게. 그러고 보면 이 헤롯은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요세푸스 문헌에 보니까요, 그 뭐 대단한 사람이에요. 헤롯은 유대인의 왕인데 놀랍게도 유대인이 아니래요. 헤롯은요, 뇌물로 왕의 자리를 샀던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치적인 기반이 약하다 보니까 그 요세푸스 문헌에 보면은요, 그 권력 기반을 위해 가지고 통치 초기부터 피해 숙청을 단행하고 심지어는 권력에 집착해 가지고 자기 아내와 두 아들을 처형하는 짓을 저지르는 이런, 에이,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고. 아무리 권력이 좋지만 어떻게 이런 자식을 죽이는 일이 있나 하는데, 요새 제가 그 북한의 김정은을 보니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막 죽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그 헤롯이 참 불쌍하다고 느껴지는 게 왜 그러냐니까, 놀랍게도 여러분, 헤롯에게는요, 그 인생에게는 왕이 없어요. 헤롯은 왕이 없다 보니까 지도받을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점점 왜곡된 인생으로 가는데도 이걸 교정을 받지 못하니까 점점 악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이분이 참 믿음이 좋으신가? 그렇지 않은가? 이걸 이제 점검하는 잣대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그 경직이 돼 있는 분들은 그 믿음이 지금 좀 이제 좀 그 별로 안 좋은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예수 믿는 진짜 놀라운 특징은 유, 유연해요, 생각이. 어제 막 내 생각이 이게 막 옳은 것 같아가지고 막 고집 부리면서 막, 막 그렇게 그 바락바락 막 그냥 남편 아내 싸우고 그랬는데, 딱 새벽에 묵상하다가 성령님이 말씀으로 가르쳐주 교정을 시켜주면 바로 그 자기 부인한테 사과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진 남자. 이 남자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 그분이 지도를 받는 남자예요. 여러분 딱 생각에, 우리 남편하고는 거리가 멀군. 그러면 그 남편은 지금 믿음이 안 좋은 거예요. 이 경직은 거의 지도 못 받는 사람의 그 공통점이지. 우리나라가 뭐 보수, 진보 이러면서 너무너무 경직돼 있는 건 이 정상이 아니, 빨리 풀어야 돼요. 유연한 생각을 가지고 내 생각만이 옳은 게 아니라 어, 다른 생각도 들을 수 있지.
왕이신 주님의 지도를 받을 때 나랑 다른 생각도 품는 여유가 생기고, 여유가 있으면 사람이 참 매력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자신도 종종 이제 경직이 될 때가 많아요. 저는 태생적으로 좀 경직이 잘 되는 사람이에요. 얼굴도 경직이 잘 되고 조금만 그러면 막 얼굴이 벌써 이렇게 경직이 돼가지고, 또 우리 또 그 둘째 딸이 이걸 그대로 물려받아가지고 얘는 이렇게 경직이 잘 돼요. 아이고 얘도 참 이게 이제 화투는 다쳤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페북 이런 벌써 다 알거든 상대방이. 제가 자꾸 이렇게 마음이 경직이 되고 생각이 굳어지면 저는 이 질문을 드려요. 지금 내 마음의 왕좌에 나도 모르게 지금 내가 올라타 있는 거 아닌가? 왕이 앉으셔야 되는 이 자리를 내가 지금 차지하고 있는 건 아닌가? 지난 십오 년 분당 우리 교회 담임 목사 하면서 계속 제 스스로에게 되묻는 질문이 이거였습니다. 내가 개척한 교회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 교회의 왕좌에 올라앉아 있는 거 아닌가? 뭐든지 내가 결정은 다 옳은 거고 내 생각은 항상 틀리지 않고 여기에 조금만 반하면 막 기분이 나빠지고, 그건요 이미 이 교회의 왕좌에 내가 지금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교육 전도사가 지적을 해도 그 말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가? 이 경직되지 않는 거. 팀 켈러 목사님이 예수 예수 이런 그 제목의 책을 썼는데 그 책의 부제가 이 시대가 잃어버린 이름 이렇게 그 제목을 정했더라고요. 그 책의 그 목차를 보니까요, 지금 이대로는 어두움에서 헤어날 인생이 없다. 이게 너무 절묘한 거예요. 지금 이대로는 어두움에서 헤어날 인생이 없다. 왜? 이 시대는 예수님 이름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예수님 이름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분이 내 인생 이 시대에 왕좌에 계시지 않으니까 지도받을 데가 없으니 어두움에 계속 머물밖에는요. 여러분 가정은 어떻습니까? 지도받고 계세요? 어제는 절망이었는데 오늘은 기쁨으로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일은 왕에게 지도를 받을 때에만 가능하거든요. 아, 저는 그 근래에요, 이런 사례들이 너무너무 제게 감사로 다가오는데요. 언젠가 그 우리 교회의 그 장애인 부서, 그 우리 사랑부 담당 교역자가 내가 받은 카드 중에 제일 큰 카드예요. 이렇게 큰 카드를 제가 받았거든요. 그 잠깐 보라고 준 건지 나 가지라고 준 건지 모르는데 그냥 갖기로 하고 내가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걸 딱 펴니까요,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화면으로도 좀 이게 크게 보여드릴 수가 있을까 해서 저거를 정성껏 손으로 다 쓰신 거예요.
이분이 지금 맨 위에다가 쓰신 내용이 이렇게 그 이, 이 카드가 시작을 합니다. 맨 앞에 이렇게 시작하더라고요. 이천십사 년 자폐 진단을 받은 후 너무나 슬프고 두렵고 힘들었습니다. 앞이 캄캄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울며 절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그 자녀를 세상에 이 자폐 판정을 받는 그 가슴 아픈 그 상황을 이렇게 시작한 게 이 카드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어떻게 드라마틱하게 그 주님의 지도를 받는지 아십니까? 중간에 이런 기도문이 있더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도 듣고 찬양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렵고 불안한 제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 가운데 만나주시고 어두움 가운데 빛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는 하나님의 은혜로 슬픔보다 기쁨이 많았습니다. 이걸 제가 옮겨 적으면서 굵은 글씨를, 올해는 하나님의 은혜로 슬픔보다 기쁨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왕이신 그분이 지도를 받는 사람의 특징 아닙니까? 분명히 시작할 때는 이, 이 큰 카드가 아이의 자폐 진단으로 슬프고 두렵고 힘든 우울한 삶으로 그렇게 시작한 이 카드인데, 대반전, 원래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슬픔보다 기쁨이 많았습니다. 자폐 아이를 돌보는 그 과정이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는지 다 아시잖아요. 그 애씀 가운데, 그 수고 가운데 그래도 돌아보니 주님의 지도하심을 받아 올해는 하나님의 은혜로 슬픔보다 기쁨이 많았습니다. 아, 저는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유난히 힘든 한 해였지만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사는 내 인생, 주님의 지도를 받다 보니 올해는 하나님의 은혜로 슬픔보다 기쁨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 내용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앞으로 더 힘든 일이 있겠지만 언제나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든든히 계심으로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제가 이 자매님이 써주신 이 엽서를 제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그 구겨지도록 제가 이걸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는 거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셔서 그분이 지도를 받는 인생은요, 현재는 어떻, 어떻습니까? 현실은? 올해는 하나님 은혜로 슬픔보다 기쁨이 많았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해주시고, 장래는 어떻습니까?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이 왕으로 주님을 모신 인생이에요. 주님의 지도를 받는 인생이에요. 이런 사례는요, 오늘 시간이 없어서 다 인용을 못해요. 하나만 더 할까요? 지난 이 학기에 제가 그 삼손을 가지고 설교하지 않았습니까? 한창 이제 삼손으로 설교하던 그때에 어떤 분이 저에게 이제 메일을 보내왔는데요. 그 손으로 쓴 편지였던 것 같기도 하고 이메일 같기도 한데 내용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에 살고 있는 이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저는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동네 노부부에게 성적 학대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그들이 쥐어주는 용돈을 가지고 군것질을 했습니다. 그때 너무 어려서 그게 무엇인지 몰랐지만 고학년이 되고 그게 무엇인지 알았을 때는 어른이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고등학생이 되고 나서부터는 거리낌 없이 원조 교제를 하고 결국 성인이 되어서는 퇴폐업소에서 일을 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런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진 자매인데요, 이 자매에게 예수님께서 왕으로 찾아주신 거예요. 자, 그 다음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러던 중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어둠에서 빠져나와 새로이 살겠노라 다짐했지만 더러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매일 좌절했습니다. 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엇이든지 해서는 안 되는 더러운 사람이라는 세상의 속삭임에 매일 좌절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민이기에 더 외롭고 쓸쓸했습니다. 나의 과거로 인해 내가 욕먹고 비난받는 것은 괜찮지만 이 일로 인해 상처받을 가족을 생각하면 내가 조용히 사라져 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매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위로를 받고 치유됨을 느낍니다. 아, 그런데 이번 주 밧세바 신드롬 설교를 듣는데 창녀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설교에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목사님까지도 나를 욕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교회에서도 나는 사랑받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 같은 더러운 사람은 신성한 교회에 나올 수 없어. 더러움이 옮을 것 같으니까 그냥 집에서 인터넷으로만 설교를 듣는 게 어때? 우리 틈에 낄 생각하지 마 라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나는 이미 눈 뽑힌 삼손이라는 자각이 오히려 우리를 새롭게 시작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절망은 없습니다. 끝은 없습니다. 라고 설교하실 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자매님이 그날 설교 후에 불렀던 그 찬양 가사를 옮겨 적어놨더라고요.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그리고는 맨 마지막 멘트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의 시선을 너는 재활용도, 재활용도 되지 않는 더러운 쓰레기야 라고 말하는 세상이 아닌 주님께로 시선을 돌릴 때 예수 믿는 우리에게 더 이상 기회가 없는, 끝은 없다, 절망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께로 내 시선을 돌릴 때 추한 나의 삶도 거룩한 주님의 역사가 됨을 믿습니다. 나같이 보잘것없는 영혼도 사랑하시어 목사님을 통해 위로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지도를 받는 삶이 어떤지 아시겠습니까? 내버려두면 세상은 끊임없이 나를 정죄해요. 너같이 재활용도 안 되는 더러운 것들이라고. 사단, 세상은, 사단은 세상, 사단은 이 세상을 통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정죄할 때에 결코 정죄함이 없는 인생으로 주님의 지도를 받는, 그래서 제가 이 자매가 누군지도 모르고 만나보지도 못했지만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만나 등 두드려주고 싶은 거예요. 내 딸 같고 내 조카 같고 오늘도 고군분투하며 그 악한 사단의 그 공격과 넘어지지 않으려고 이렇게 애쓰는 이 자매를 누가 정죄하고 누가 손가락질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아름다운 영혼이라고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이 막 느껴지니까요. 저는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이렇게 맺기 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동방 박사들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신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지도를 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그 헤롯처럼 탐욕으로 찌들어 있을 때 보이지 않던 별이 보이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목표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도록 별을 보내주시는 그 주님, 그 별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 상상만 해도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오늘 저는 설교 결론 요약 이 찬양으로 드리고 싶은데요. 이백구십육 번 우리들의 찬양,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엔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우리 비장한 각오로 주님 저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나를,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이 찬양을 힘있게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